한 남자의 새로운 삶이 이 순간부터 시작됩니다. 먼저 절단된 다리에 실리콘 라이너를 씌우는데요. 이 보호막은 실제 의족을 착용할 때도 사용됩니다. 피부를 보호하고 마찰을 줄여주는 역할을 하죠. 라이너 위에 투명한 필름을 감싼 뒤 전문가가 마커로 중요한 지점들을 하나씩 표시하기 시작합니다. 뼈가 튀어나온 부분, 힘줄의 위치, 근육이 많은 부분을 정확히 체크하는데요. 이 기준점들이 편안한 착용감을 결정하는 핵심입니다. 줄자로 다리의 둘레를 여러 곳에서 측정하는데요. 밀리미터 단위까지 정밀하게 기록됩니다. 이제 물에 적신 석고 붕대로 다리 전체를 정교하게 감싸기 시작합니다. 숙련된 손길로 다리의 모든 굴곡을 놓치지 않고 포착해내는데요. 너무 세게 누르면 실제보다 작아지고 너무 약하게 하면 헐거워지기 때문에 경험이 매우 중요한 과정이죠. 석고가 어느 정도 굳으면 절단선을 전용 톱으로 조심스럽게 자른 뒤 분리합니다. 이 속이 빈 석고 껍질이 첫 번째 틀이 되는데요. 껍질을 모래통에 거꾸로 세워 단단히 고정합니다. 전동 드릴로 석고 가루와 물을 빠르게 섞어주는데요. 기포 없이 매끈한 액체가 만들어집니다. 기포가 생기면 나중에 모델에 구멍이 생기기 때문에 충분히 저어줘야 합니다. 완성된 석고를 틀 안에 가득 부어넣고 금속 파이프를 중앙에 꽂아줍니다. 이 파이프가 나중에 작업할 때 손잡이 역할을 하죠. 석고가 완전히 굳으면 외부 껍질을 조심스럽게 제거하기 시작합니다. 의뢰인 다리의 정확한 복제품이 모습을 드러나는데요. 표시했던 모든 기준점들이 석고 모델에 그대로 선명하게 보입니다. 이제 정밀한 수정 작업이 시작됩니다. 치즈 강판처럼 생긴 도구로 석고를 조심스럽게 깎아내는데요. 뼈가 돌출된 민감한 부위는 압력을 줄이기 위해 석고를 더 깎아내고 근육이 많아서 하중을 견딜 수 있는 부위는 압력을 가하도록 설계합니다. 이 균형이 착용감을 좌우하죠. 반대로 보강이 필요한 곳에는 새로 섞은 석고를 주걱으로 발라 형태를 다듬어주는데요. 손으로 매끄럽게 성형하면서 완벽한 곡선을 만들어냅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의 체형에 완벽하게 맞는 형태를 만들어가는 과정입니다. 완성된 모델을 얇은 플라스틱 막으로 감싸고 열풍기로 밀착시킵니다. 이렇게 해야 나중에 카본파이버 소켓을 깨끗하게 분리할 수 있죠. 카본파이버 소재를 모델에 씌우고 상단에 금속 연결 부품을 정확히 배치합니다. 이 부품이 나중에 정강이 부분과 연결되는 지점이 되는데요. 특수 백을 준비하고 액체 레진을 부어 넣습니다. 카본파이버로 감싼 모델 전체를 이 백 안에 넣는데요. 진공 호스를 연결하고 작동시키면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공기가 빠지면서 레진이 카본파이버 직조 사이사이로 완벽하게 스며들기 시작하는데요. 모든 기포가 빠져나가면서 빈 공간 없는 단단한 구조가 만들어집니다. 카본파이버는 강철보다 강하면서도 무게는 훨씬 가볍기 때문에 의족 소재로 이상적이죠. 이 과정을 통해 의뢰인이 편안하게 걸을 수 있는 강한 소켓이 완성되는 겁니다. 레진이 단단하게 굳으면 진동 톱으로 윗부분의 여분을 잘라냅니다. 해머와 끌로 내부의 석고를 조심스럽게 부수고 제거하기 시작하는데요. 속이 빈 완성된 소켓이 드러납니다. 겉은 단단한 카본파이버, 안은 의뢰인 다리 형태 그대로죠. 벨트 샌더로 상단 가장자리를 깔끔하게 다듬고 사포로 손질하면서 모든 면을 매끄럽게 만들어주는데요. 의뢰인 피부에 직접 닿는 부분이기 때문에 거칠거나 날카로운 곳이 하나도 없어야 합니다. 손으로 만져가며 완벽하게 매끈해질 때까지 세심하게 다듬어줍니다. 의족 발을 발목 부품에 연결하고 카본파이버 소켓을 정강이 역할을 할 튜브와 결합합니다. 육각 렌치로 나사를 단단히 조이면 조립이 완료됩니다. 조심스럽게 첫걸음을 내딛기 시작합니다. 작업실 안을 천천히 걸어보고 경사로에서도 테스트해보는데요. 오르막과 내리막에서의 균형을 확인하는 겁니다. 이제 실내와 야외에서 자신있게 걸어갑니다. 수십 시간의 정밀한 작업이 한 사람의 새로운 삶을 선물한 순간입니다.